여러분 안녕하세요. 옥이네티비입니다. 우리가요, 배가 고프면 밥 먹어야 돼요. 그리고 밤엔 잠을 자야 됩니다. 이거와 마찬가지로요, 어, 성적인 욕구가 막 생기면 우리가 밤에 잠자리에 사랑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어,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이야기거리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사랑과 성생활에 관한 이야기일 겁니다. 네, 이거는 우리가 신이 주신 선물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 하고 그냥 넘어가기엔 너무 억울하고, 네, 그런 것 중에 하나지요. 아, 우리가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면 삶의 활력도 생기고요. 과하지만 않는다면 아주 너무나 좋은 신체 활동 중에 하나지요. 그리고 전신 운동이 되기도 합니다. 아, 자주 사랑을 나누는 사람은요, 삶의 활력이 오고요. 그 삶이 또 긍정적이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그 남성들 같은 경우는 남성다움을 놓지 않는, 정말 남성에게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게 바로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는 것이기도 하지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노화도 늦춰줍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랑하는 사람끼리의 친밀감을, 정말 친밀감의 그 관계를 이것만큼 깊이 있게 맺어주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좋은 거, 어, 정말 삶 중에서 빼놓을 수 없고, 그리고 적당히 아이 이 나이에 이러면서 포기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, 잠자리의 사랑. 네, 어떻게 어떤 습관들을 들이면 아주 늦게까지, 그야말로 우리 유행어처럼 구구팔팔이 될 때까지 에, 우리가 성생활을 나눌 수 있을까 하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도 여러분들 옥이네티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네, 영광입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활 습관을 들여야 되는 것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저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혀 운동을 날마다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 제가 전에 언젠가도 한번 혀 운동에 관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긴 하는데요. 네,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로 혀 운동을 꼭 해야 되는 거 말씀드려볼게요. 우리가 잠자리에서 사랑을 나눌 때 정말 이 혀만큼 좋은 무기가 없는 것 같아요. 네, 어, 이 혀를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어, 상대방에게 정말 만족감을 훨씬 더 많이 줄 수도 있고요. 그런데 운동을 하지 않고 그냥 살던 대로 그냥 대충 있던 그 상태의 그 혀로요, 잠자리에서 사랑을 나누잖아요. 그러면 잘못하면 침만 갖다가 척척 발라놓고 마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혀는요, 얼마만큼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느낌이 달라지고요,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쾌감 정말 달라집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해보셔요. 자, 어떻게 하느냐? 음, 여러분들 요즘 슈퍼에 가면 연시감 꽤 먹음직스럽게 말랑말랑말랑해진 연시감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혹시 연시감이 없으면 아이스크림으로 활용하셔도 괜찮고요. 자, 그거를요, 어, 앞에다가 놓, 놓습니다. 앞에다 놓고요. 껍데기를 다 벗겨 놓으세요. 그래 놓고요. 우리가 뱀들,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볼 때 아주 큰 뱀이 혀를 쫙 뽑아서 이 혀를 막 낼름낼름 거릴 때 어떻게 합니까? 혀가 앞으로 쫙 나가잖아요. 예, 그 마치 뱀의 그 혀처럼요, 앞으로 쭉 뻗으시는데 단단하게 힘을 주면서 뾰족하게 뽑아냅니다. 예, 쫙 뻗은 그 혀를 갖고요, 어, 그 연시감을 쫙 핥아 먹는 겁니다. 예, 그리고 앞으로 쫙 뻗어서 핥아 먹고요. 또 혀를 옆으로도 쭉 뻗고 이쪽으로도 뻗고 이쪽으로도 뻗어서요, 연시감을 돌아가면서 핥아봅니다. 그리고 아, 또 세 번째로는요, 어, 혀를 밑으로 쫙 뽑아내셔서, 제 혀가 음, 아, 이렇게 뽑아내셔서요, <laughs> 어, 연시감을 밑에서부터 위로 쭉 핥아냅니다. 쫙쫙. 그런데 이렇게 어, 위에서 한번 핥아내고요, 밑에서 핥아내고 좌우로 이러고 이러면 혀에 나도 모르게 힘이 쫙 가겠죠. 그리고 어, 이 단단해지는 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매일같이 혀를 갖고 어, 연습을 하시잖아요. 그러면 혀의 감촉과 느낌이 달라져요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아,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실 때 이 혀의 근육이 좀 이렇게 강해져 가지고 어, 힘이 좀 생겨요. 그러다 보면은 막 그냥 세게만 하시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세게만 하시면 그 쾌감이, 쾌감이 좀 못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반드시 하시면서 꼭 기억하여야 될 것은 천천히 하다가 빠르게 하고, 그리고 약하게 하다가 세게 하는 거, 강약, 중강약, 요거를 잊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연시감이요, 몸에도 굉장히 좋은 거 아시지요? 몸에도 좋으면서 혀도 연습시킬 수 있는, 어, 날마다 혀 운동 잊지 않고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었는데요, 어, 이 혀 운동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일상생활에서도요, 우리가 나이가 먹어가면 이 발음이 자꾸만 좀 이렇게 새게 됩니다. 어, 이 혀 연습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나이가 많이 들어가도 발음이 새거나 그럴 일 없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한번 혀 운동 꾸준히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려 봅니다. 다음 두 번째입니다. 어, 식생활 개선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어, 네, 우리가 그 성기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평상시에 늘 드시는 음식들을 좀 잘 선택해서 드실 필요가 있는데요. 당연히 인스턴트 식품은 굉장히 안 좋은 거 알고 계시지요? 튀김 그런 음식들도 안 좋고요. 아, 그런데 굉장히 좋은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바와 같이 양파 그리고 마늘, 어, 이러한 것들은 예로부터 최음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혈관계의 노폐물을 제거하기 때문에요, 발기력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음식입니다. 양파와 어, 그 마늘을 매일같이 조금씩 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어, 그리고 또 그 뭐 토마토, 부추, 굴 뭐 이러한 것들, 네, 정력제로 정말 아주 비싼 어, 뭐 보약이나 이런 거 못지않게 좋은 음식들입니다. 게다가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굴은요, 카사노바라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? 그 사람이 매일같이 빼놓지 않고 꼭 먹었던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굴이라고 합니다. 요즘 한참 굴 많이 나오잖아요. 뭐 굴국밥, 굴밥, 굴전, 너무나 음식의 종류도 많이 있지요. 잊지 마시고 꼭 끼니 때마다 좋은 것들 늘상 드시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 세 번째, 세 번째로는요, 아, 자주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성기능, 이 기능이 약화되고 퇴화되면은요, 남성들 기운 빠집니다. 그리고 남성들의 건강하고도 굉장히 연관성이 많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요, 수시로 자주, 아, 그렇다고 또 너무 자주 하시면 건강에 안 좋으니까요, 적당하게 사랑을 꼭 나누셔야 됩니다. 두말할 나위 없이 정말 중요하고 꼭 필요한 겁니다. 한마디로 잘라서 말하면 용불용설입니다. 네, 반드시 주기적인 어, 잠자리의 사랑 꼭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네 번째로는요, 괄약근 운동을 매일 십 분 정도씩 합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나이가 들어가면서요, 괄약근 그 수축이 약해집니다. 그러다 보면은요, 어, 성적인 그 자극 극치감이 그것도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고 해요. 괄약근 운동 여러분들 많이 아시잖아요. 평상시에 수시로 아무 때나 할 수 있어요. 네, 텔레비전 보다가도 할 수 있고요. 엘리베이터 타다가도 할 수 있고요. 날마다 어, 딱 엉덩이에 힘을 딱 주고 숨을 멈추면서 한 열 개 정도씩 십 초 정도씩 머무르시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기 바라겠습니다. 괄약근 운동에 관한 영상은 제가 다른 곳에다가 자세히 설명한 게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괄약근 운동 잊지 마시고요. 날마다 날마다 실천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다음으로는요, 몇 가지 더 있는데요. 담배 피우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운동 규칙적으로 날마다 해야 되는 거 아시죠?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어, 현대의학을 잘 활용하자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. 아, 네, 내, 내가 나이가 먹었으니 안 되는 건 당연한 거야. 아유, 이제 다 끝났어 라고 딱 문 닫아 버리지 마시고요. 잘 안 될 땐 비뇨기과 다니시면서 의학의 도움을 받으세요. 좋은 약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의 건강한 잠자리의 사랑을 위해서 오늘 몇 가지 날마다 실천하면 너무나 좋은 것들 말씀드렸습니다. 아, 귀찮아하지 마시고요. 하루하루 실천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